안녕하십니까, 김방희입니다. 누구도 예측하기 힘들었던 역사적 깜짝쇼를 꼽으라면 1972년 미국 닉슨 대통령의 방중을 꼽을 수 있을 겁니다. 이 조치는 옛소련과 갈등을 빚던 중국을 끌어들임으로써 훗날 미국의 냉전 승리를 이끌어내는 원동력이 됐습니다. 실제로 극비로 준비하고 실행한 8일간의 중국 방문을 예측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일 이후에 자신이 그런 구상을 예언했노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차고 넘쳤습니다. 어렵던 문제도 정답을 알고 나면 다 알았다고 착각하는 것과 비슷한 이치입니다. 행동경제학에서는 이걸 사후인지, hindsight 편견이라고 부르는데요. 김일성, 김정일 사후에 그들의 사망을 예언했노라는 역술인이 많은 것도 비슷한 원리로 설명할 수 있을 겁니다. 최근에 급격한 경제와 금융 환경 변화에 대해서도 사후인지 편견이 작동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오늘날 상황을 전망한 이들은 극소수입니다. 가상화폐는 지난해 7만 달러를 넘어서며 대부분의 전문가가 10만 달러, 우리 돈으로 1억 원을 넘어설 거라고 투자를 부추겼습니다. 주식도 코스피 기준 3,300을 넘어서서 4,000까지 간다는 사람이 꽤 있었습니다. 부동산은 더욱 심각해서 금리가 계속 오르던 지난 몇 달 전까지도 전문가라는 사람들의 3분의 2가 지속적으로 오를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오를 때는 더 오른다고 하고 내릴 때는 더 내린다고 하는 전망의 관성에서 벗어난 이들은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자산시장과 투자에 관한 전망에서 이 전문가라는 사람들을 너무 믿으면 안 됩니다. 더욱이 그들의 이해가 걸린 유튜브 같은 개인 미디어를 자신의 유일한 정보 채널로 선택하면 안 됩니다. 지난주 MZ세대의 재테크 정보 수집 채널이 다시 대중매체의 뉴스로 돌아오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마는 다양한 정보와 지식을 접하고 자신만의 통찰력을 갖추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은 전문가의 권위라는 허상보다 개인의 경험에 입각한 통찰력이 무엇보다 중요한 시기입니다. 자, 화요일 성공예감 김방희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